네, 안녕하세요. Lv.UP입니다. 오늘은 피보나치를 이용한 단기 매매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 거고요. 피보나치를 이용한 이제 되돌림 매매법 같은 경우에는 그럼 각자의 기준에 맞춰서 굉장히 많은 매매법이 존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매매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매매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가지고 본인의 매매법에 조금 적용을 시켜도 되고요. 혹은 나는 매매법에 적용시키기보다는 이 매매를 backtesting을 해서 확률이 높은 매매인지 확인을 해보셔도 되는 매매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가볍게 조건부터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조건은 박스권의 탈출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박스권을 만들어 15분 봉상 이 박스권을 만들었을 때 상방이든 하방이든 이탈이 나와야 됩니다. 이 박스권에 대한 이탈이 나와야 되고, 그러면 이 이탈 이후에 기본적으로 최고점 기준으로 혹은 박스권 이탈 직전의 전 봉우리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N자 파동이 완성되는 구간에서 피보나치 되돌림을 사용을 할 거고요. 이게 첫 번째 기준입니다. 그리고 또는 두 번째 기준 같은 경우에는 대량 거래량이 좀 발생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장대 음봉이든 양봉이든 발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변곡을 만드는 것을 보고 이제 이 피보나치 되돌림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두 가지의 조건 중에 하나만 충족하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충족이 됐다 싶으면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매매를 할 거냐면, 기본적으로 이 피보나치 이렇게 그어 보면 여러 가지의 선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사용할 거는 0.618 기준으로 매매를 할 거고요. 익절 라인은 0.381을 기준으로 익절을 진행을 할 겁니다. 일단은 0.618 첫 번째 조건이 달성했을 때 0.618에 들어왔을 때 만약에 위에서 이렇게 떨어진 다음에 이쪽으로 올라온다면 여기서는 숏을 볼 거고요. 반대 방향으로 위로 올랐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왔을 때는 여기서 롱을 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 방향으로 매수 매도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자세한 거는 제가 예시를 들어드리면서 조금 더 디테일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조건이 이 박스권을 이탈하는지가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이 박스권은 어떻게 정의를 할 건데가 중요하잖아요. 저는 일단은 이 박스권 제 기준상의 정의는 1시간 프레임상 최소한 10개 봉 이상 고점과 저점을 반복해주는 박스가 나온다고 하면 저는 이걸 박스라고 지칭을 하는 거고요. 이거는 하시다 보면은 자기만의 또 기준이 생깁니다. 매매는 15분 프레임상으로 조금 진행을 하고요. 이거에 대한 예시, 첫 번째 조건의 박스의 이탈의 조건은 최근에 나왔던 조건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이렇게 지금 박스를 만들고 있죠. 여기서 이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박스를 이탈시켜 놓는 봉이 발생을 하고요. 여기서 박스가 그냥 이탈된다고 해서 바로 하는 게 아니라고 했죠. 최고점 혹은 전 봉우리 기준으로 N자의 파동이 발생을 하는가, 이것을 목표치를 채워줬는가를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목표치가 어느 정도 채워져 있을 때 이때 피보나치를 사용을 하는 거고요. 고점에서 최저점을 긋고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한다? 618 라인에 왔을 때 매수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숏 매수가 들어가는 거고요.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0.786 요 라인으로 잡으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지와 저항도 같이 라인을 보는데 이 박스권 고점이 굉장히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0.786 여기 라인을 이탈 시에는 손절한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 매매가 들어가는 거고, 익절 같은 경우에는 저점에서부터 고점, 단기 반등의 고점에서 382 정도 라인 내려왔을 때 여기가 익절 라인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가 1차적으로 익절 라인이고요. 여기 보시면 추세를 따라서 이렇게 크게 하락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것을 큰 추세를 먹기 위해서 1차에서 절반, 그 다음에 2차는 추세를 조금 지켜보면서 가져가시면 되는 거고, 1차에서 2차로 넘어갈 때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 게 원래 로스 컷 자리가 여기였잖아요. 로스 컷 자리가. 근데 이 로스 컷 자리를 1차 절반 하면서 내가 샀던 매수가로 옮겨 놓는다. 이게 굉장히 이 매매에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것을 하는 이유는 수익을 보존하자는 거거든요. 보존. 수익을 보존해서 손실을 보지 말자의 매매의 포인트이기 때문에 항상 1차에서 절반 정도 익절을 하시고 나머지 2차 부분은 로스 컷을 내가 본절로 옮기고 나머지 이러한 추세를 먹을 수 있는 자리를 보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1차적으로 여기서 매매가 됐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점을 갱신해주는 자리에서는 저는 이렇게 매매를 한 번 더 하고 똑같이 618 라인에서 매수를 하고요. 786 라인에서 로스 컷을 걸어두고 그다음에 여기 숏을 걸어놓겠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의 382 라인 여기가 1차 익절, 나머지 2차 익절 시기에는 로스 컷을 여기 매수 자리로 옮겨 놓는다. 이것을 꼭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뭐냐면 저점을 다시 한 번 더 이탈시켜 놨다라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박스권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매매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때의 경우입니다. 급락이 단기적으로 이렇게 움직여주다가 엄청난 변곡을 만들고 급락이 나오고 다시 되돌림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자리에서 이제 우리가 또 매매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618에서 매매가 가능할 거고요. 여기 786에서 로스 컷을 걸어놓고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82 라인에서 1차 익절, 그 다음에 로스 컷을 여기로 옮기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2차는 좀 들고 가보는 이러한 형태를 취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말고도 조건이 해당되는 조건들을 좀 볼게요. 여기서도 박스권이 이렇게 발생을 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고점 대비 고점 대비 이 N자 파동의 위치가 어느 정도 채워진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피보나치가 가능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랬을 때 618에서 1차 매수가 되겠죠. 숏 자리가 나오고 여기가 1차 익절, 그다음에 로스 컷 자리가 일로 옮겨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 매매를 할 때 항상 물어보는 게 이렇게 한 번 하고 나서 다시 내려왔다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부딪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또 매매를 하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저는 매매를 하지 않는다. 또 매매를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이렇게 갖다 부딪히고 내려와서 익절이 됐고 다시 한번 더 이 저점을 훼손했을 때 이 고점 대비 저점을 피보나치를 그어서 매매는 가능하다. 아시겠나요? 이렇게 매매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자리에서도 매매가 가능하겠죠. 지금 숏만 좀 보여드렸는데 롱의 박스권이 크게 안 보여서 여기서도 이러한 박스권이 만들어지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최저점 대비 이런 식으로 N자 파동이 완성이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피보나치를 그을 수 있고요. 여기 618 부근에서 매수를 해서 이쪽으로 수익을 봐야 되는데 사실상 이 618에 닿지 않았어요. 근데 이러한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닿지 않고 수익을 줬다, 수익 구간이 나왔다 이러면 저는 이거는 첫 번째 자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과감하게 다음에 내려왔을 때 하지 않는다. 다만 얘가 이렇게 갔다가 고점을 갱신했을 때 다시 내려온다면 그때는 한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 급락에 나오는 변곡을 만들어주는 라인에서 최고점 대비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저점을 갱신했으니까 한 번 더 내려와주는 이러한 형태. 그래서 여기서 618 라인쯤에 왔을 때 숏을 잡는 거고요. 로스 컷은 여기겠죠. 딱 찍었을 때 여기가 1차 익절. 그러면 뭐라고요? 로스 컷을 내가 매수한 매수가로 옮겨놓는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꽤나 확률이 높은 매매라는 걸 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뭐 몇 개는 안 했지만, 근데 다만 여러분들 이게 확률이 높아지려고 하면 항상 박스권의 설정을 잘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큰 변곡이라는 것을 경험치를 많이 찾아보셔야 됩니다. 이 박스권 설정을 잘못해가지고 아무렇게나 사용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하거든요. 그랬을 때 내 매매가 꼬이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보면은 박스권 설정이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를 돌파를 해주는 봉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이런 식으로 파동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어 있는 자리잖아요. 근데 여기서 올라갔을 때 여기서 매매가 가능한 거거든요. 근데 그대로 이탈이 나왔죠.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로스 컷이 꼭 필요한 거예요. 꼭 100%를 만족할 수 있는 매매는 없거든요. 하지만 확률 높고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들어간다면 여러분들 괜찮은 매매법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적인 부분들이 있고 이러한 변동성이 큰 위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로스 컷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이 매매의 장점은 뭐냐면 여러분들 이 파동을 예상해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파동이 나오면 여기서 그냥 기다리면 되는 매매거든요.
기다렸다가 오면 하면 되는 거고 오지 않으면 안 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돌파 매매 같은 경우는 순간을 놓쳐가지고 매매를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최소한 이 매매법은 그러한 것은 없다. 그리고 그래도 꽤나 많은, 여기 보시면 이런 자리에도 박스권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이런 자리도 다 박스권이죠. 꽤나 많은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 매매를 이제 하기 전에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렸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하시기보다는 꼭 backtesting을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해보시고 거기에 대해 맞는 승률이 나왔을 때 그때 조금씩 점차 점차 매매를 해보시는 걸 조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매매법은 피보나치를 이용한 되돌림 매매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